안녕하세요. 반전업입니다. 자, 유월 십일 월요일. 자, 이제 이번 주도 시작되었습니다. 자, 아침에 주로 주목해야 될 종목들, 관심 종목들 좀 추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다우산업하고 지금 나스닥, 에스앤피 전부 다 소폭 하회했습니다. 하지만 크게 의미 없는 숫자죠. 그래서 우리나라 장에는 크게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을 테니까 자, 계속 보시던 종목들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우선 개별적인 뉴스 말씀드리자면, 자, 산업부 장관이 이런 말을 했죠. 이번 달 중에 자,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회의를 개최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개발회의를 개최하겠다, 요 근거로 인해 가지고 요거를 재료 삼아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졌던 주식 종목들 밑쪽으로 쭉 끌어올리는 그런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좀 낙폭이 좀 심해졌죠. 잠시 보시자면, 자, 한국석유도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밑으로 쭉 빠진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뭐 흥구석유도 마찬가지, 그리고 한국 앙코르유전도 마찬가지, 지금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투매가 많이 깊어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돈이 이렇게 한 번에 엄청나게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대로 한 번에 계속해서 죽는 일은 거의 없으니까 기술적 반등 지금부터 노려볼 수도 있고, 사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금씩 저점 잡아 나간다면 장중에 무조건 한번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바쁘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금씩 모아 가신다면 이러한 자리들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자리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한국석유, 흥구석유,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 아직 단기 과열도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낙폭이 위쪽에서 많이 심했다곤 하지만 이런 구간까지 많이 내려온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자, 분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단기 과열 중이죠. 단기 과열 중에 거래대금 없이 고가권에서 밑으로 쭉 빠지면 이런 구간들 매물대가 굉장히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장중에 어떤 뉴스라든가 저 프로그램 수급에 의해서 순식간에 밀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단타적으로도 스윙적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건 이렇게 석유가스 관련주들은 많이 죽었는데요. 그 와중에 시추 관련주들은 이렇게 상한가까지도 마감을 해줬었다. 물론 장 막판에 이차전지 관련주들부터 해가지고 뭐 개별주들, 반도체 관련주들 많이 올라오면서 쭉 투매가 이루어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추만이 남았다라는 거거든요. 시추만이. 지금 시추만이 무조건 시추를 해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이 시추 관련주들이 좀 대장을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될 대장주 종목들, 한국석유, 흥구석유 필두로 해가지고 한국앙코르유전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최근에 시세 강했고 단기거래 끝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추만이 남았다라는 내용 때문에 시추 관련주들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자면 우림피티에스, 서암기계공업, 그리고 대양전기공업, 해인, 오리엔탈전공, 좀 요 정도가 지금 시추 관련주로 많이 올라왔는데, 자, 디케이락도 시세를 굉장히 강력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섹터 전체 대장주로 올라왔었죠. 그래서 우림피티에스, 해인, 동양철관, 서암기계공업, 대양기계공업, 대양전기공업 같은 경우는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아주아이비투자 결국은 뉴스를 붙여줬죠. 자, 차트적으로 굉장히 흐름 굉장히 좋았고 저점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고점대에서 스멀스멀 움직여줬고, 와이랩이 나스닥 상장 관련해가지고 이슈를 붙여줬기 때문에 조만간 이슈가 한번 나올 것 같다, 수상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장중에 뉴스 터트리면서 미친 상승을 한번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아이비 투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재료적으로 한번 엮이는 이런 섹터의 전체적인 흐름들을 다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상한가를 갔죠, 시간외에서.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시세를 많이 줄 거니까 두 종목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유럽이 이제 금리 인하를 좀 내렸죠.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여부를 얘기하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십삼 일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분위기 자체가 금리 인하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예 안 할지 아니면 한 번 할지 아니면 두 번 할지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전반적인 기조에 따라서 매파적 발언보다는 자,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당분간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액면 분할도 있겠다. 움직임 어떻게 지켜가는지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시간에서 제이시스 메디칼에 대해서 공개 인수를 검토하겠다라고 하고 있죠. 잠시 차트 보시자면 지금 만 원대인데 오늘 갭을 띄워가지고 위아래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으겠죠. 자, 그래서 그런 움직임 흐름들도 주가의 어떤 하나의 매매 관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일정 가격 아래로 내려올 경우에는 또 추가적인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다. 자, 그런 관점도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개 매수 같은 경우 대부분 가격 변동폭을 잘 안 주는데 그 와중에 쭉 내려오는 경우 가끔 있거든요. 자, 그럴 때 모아가지고 추가적으로 올라줄 때 이런 시세 차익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네이버 웹툰 나스닥 상장 시동 걸었기 때문에 에스이씨 쪽에 지금 증권신고서 제출했죠. 자, 그래서 와이랩, 엠비티도 지켜보셔야 되고, 그리고 컨테이너 운임지수 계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신고가 갱신해주고 있기 때문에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엘에스솔루션, 그리고 대한해운 같이 지켜보시고 에스케이 시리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론 플레이 통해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지난주에도 시세를 많이 줬었죠. 잠시 보시자면 에스케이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엄청난 시세를 한번 줬다. 대금이 한번 이렇게 많이 들어오게 되면 절대로 이렇게 한 번에 죽는 일 없고, 자, 뉴스 재료 계속 살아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전고점 부근이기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부터는 조금씩 모아갔으면 이런 슈팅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꽤 큰 기술적 반등 줬기 때문에 여기서 추격 매수보다는 추가적인 뉴스 재료 판단하면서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이제 수급주로 이제 한미반도체, 디아이와이씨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수급 관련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아침에 좀 빠르게 움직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장중 매매하시는 분들이 또는 길게 끌고 가시는 분들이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화장품 관련주들, 그리고 빼야, 삼성공조, C사이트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끼를 한, 끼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한번 튀어줬다면 십 퍼센트씩 너끈히 주기 때문에 지켜보셔야 되고, 자, 제가 오늘 관심 종목들 한번 지켜보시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종목 무조건 지켜보셔야죠. 그리고 우양 관련해서 대금 터트려주고 올라온 다음에 갭으로 띄워놓고, 자, 거기 위에서 물량대 소화해주면서 고가놀이 이후부터 결국은 신고가 갱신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다시 한번 시세를 주는지 지켜보시면 좋겠지만, 자, 고가놀이 이후부터 한번 슈팅을 줬을 경우 물량을 많이 매집해서 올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계속 올라간다기보다 좀 눌리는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이게 보통 고가놀이가 그래요. 올려주고 눌려주고 올려주고 눌려주고, 그래서 이런 눌림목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시면 안 좋고, 태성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에코프로머티가 엄청난 시세를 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의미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 관련해가지고 매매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시간에서 야놀자 관련 테마가 올라왔기 때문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아주아이비 투자 좀 위로, 위주로 좀 많이 지켜볼 것 같고요. 그리고 시추 관련주들 해인, 서암기계공업, 우림피티에스 계속해서 눈여겨 지켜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양과 마찬가지로 지금 씨제이씨푸드가 이등주로 같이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대장 바뀌면서 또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밖에 관심 종목들 끼 굉장히 좋은 종목들 위주로 많이 모아놔요. 삼성공조, 그리고 한국석유, 동양철관, 와이랩, 에스케이유, 씨사이트, 제이시스메디칼, 그리고 해운 관련주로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그리고 엘에스마린솔루션까지. 자, 굉장히 잡다한 테마들이 이제 섞여 있습니다. 섞여 있고 지금 유전 테마가 한번 풀이 죽은 상태에서 이 수급이 어디 쪽으로 제대로 쏠리는지 좀 지켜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차전지 수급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요. 이차전지 수급과 함께 오늘 장 초반에 빠르게 야놀자 테마 움직여 주는지도 같이 지켜보시면서, 이렇게 방향성이 완전히 안 잡혔을 때는 너무 무리하게 큰 비중으로 들어간다기보다 조금은 비중을 낮춰가지고 여러 종목에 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개인적으로 취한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전업이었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